황금코 원숭이는 소중하고 희귀한 영장류 동물로 독특한 매력이 있어 전세계 생물학자와 환경운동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랜 기간 울창한 숲 환경에서 살아온 자연 선택으로 매우 예민한 시각과 청각을 가지고 있으며 유연한 팔다리로 나무 사이를 자유롭게 뛰어오르고 기어오를 수 있고 특히 눈이 쌓이면 직립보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해발 1500m에서 3500m 사이의 울창한 고산림, 쓰촨 등에 서식하는데 잡식성으로 식물잎, 꽃, 과일, 대나무순, 이끼, 균류, 곤충도 섭취합니다. 교미는 연중 내내 이루어지고 수컷은 강한 몸을 보여주고 특정한 울음소리를 내어 유인, 암컷은 구르기, 머리를 빗는 등 다양한 행동을 하며 교미 시 기어다니는 자세를 취합니다. 임신기간은 약 6개월로 1년 반쯤 이유식을 하는데 8개월쯤 되면 털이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순한 성격, 멋진 모습 탓에 이미지 광고, 손오공, 쿵푸팬더 4의 모티브이기도 합니다. 천적으로 참매, 승냥이, 늑대, 아시아 황금고양이, 표범 등이 있고 지구상에 약 11,200여 마리가 남아있어 중국 국가 1급 보호동물로 서식지 조성 등 보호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